CBC 부안서림신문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립니다. 와인, 재즈 그리고 붉은 노을. 부안으로 떠나는 감성 여행 2025 부안 붉은 노을 축제가 24일부터 26일까지 3일간의 일정으로 변산해수욕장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와인, 재즈 그리고 붉은 노을을 주제로 레드와인 페스타, 제3회 부안 붉은 노을 동요제, 붉은 노을 재즈 페스티벌, 스카이 갤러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돼 방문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정경희 기자가 개막 행사에 나가 축제 관계자를 만나보았습니다.
사장님, 행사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3일간의 여정을 화려하게 문을 열었습니다. 행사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노을이 제일 아름다운 저희 부안 변산해수욕장에서 오늘부터 3일 동안 축제가 개최가 됩니다. 이번에 주제는 와인 그리고 재즈, 노을을 주제로 여기 이곳에서 3일 동안 개최가 되는데 가족과 연인들, 친구들과 함께 오셔서 가을 낭만을 만끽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개막식이지만 관광객이 많이 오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홍보하셨나요?
저희는 이제 온 오프라인 홍보를 같이 병행을 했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온라인 홍보를 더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와인패스 같은 경우도 인터넷으로 사전 예매를 할 수 있게끔 하고 모래조각 체험도 인터넷으로 하게끔 하고 해서 온라인 홍보를 좀 중점을 했고요. 라디오 방송이라든지 TV 방송도 병행을 했고 그리고 이제 마을에 현수막도 많이 걸어서 홍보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그 3일 동안 관광객들이 많이 찾을 것 같은데 상가나 주변 상가나 그런 쪽에 창출되는 효과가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1인당 저희가 작년에 한 10만 명 정도 왔거든요. 올해는 목표를 한 12만 명 생각하고 있고요. 이분들이 한 분 오셨을 때 13만 원 정도, 이게 1박 2일 하실 때 13만 원 쓰시고 당일은 한 7만 원 정도 쓰시거든요. 이분들이 그만큼 돈을 쓰시고 그러면 그게 선순환이 되어서 지역 경제에 활성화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뿐만 아니라 다음에 또 오시고 또 오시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면 변산해수욕장이 널리 알려지고 지역 경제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제의 대표 프로그램인 레드와인 페스타는 부안 오디 와인과 세계 와인을 아름다운 변산의 자연경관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감성 프로그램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노알콜 음료인 오데이드까지 준비되어 있어 차량을 가져온 운전자들도 부담없이 축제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로 3회째를 맞이한 부안 붉은 노을 동요제에는 189팀이 접수한 가운데 치열한 심사를 거쳐 통과한 25팀이 최종 무대에 오릅니다. 25일과 26일 양일간 예선과 결선이 순차적으로 치러지며 참가 어린이들의 실력이 상당해 붉은 노을 축제의 또 다른 관람 포인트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변산해수욕장 모래사장에 조성된 대형 모래조각도 새로운 볼거리입니다. 부안군 대표 축제 캐릭터인 부안몬 프렌즈를 주제로 가로 12m, 높이 8m의 대형 모래조각이 붉은 노을 축제만의 특별한 포토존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변산해수욕장의 하늘을 수놓는 대형연과 야간에 펼쳐지는 LED연의 향연인 스카이 갤러리는 어른들에게는 어릴 적 추억을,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추억을 선물하고 있으며 첫날 불꽃놀이 후에는 여름날 우리라는 선세 시네마가 가을밤의 정취를 더한 가운데 25일 불꽃놀이 후에는 싱이라는 영화가 상영됩니다. 한편 오늘 10월 24일 개막식에서는 김필과 케이시 등이 출연해 공연을 펼쳤으며 25일에는 스텔라장이, 26일 폐막식 무대에는 윤하가 축하 공연을 선보일 예정이며 행사 기간 3일간 불꽃놀이를 진행해 행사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CBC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부안서림신문이 운영하는 부안방송 프로그램은 부안군민과 부안군 향우 여러분의 후원과 성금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